네, 귀한 선생님들과 친구들, 오늘 우리가 다니엘서 말씀 앞에 서봅니다. 오늘은 우리가 7장에 대한 말씀을 들어가는데요. 다니엘서를 우리 가운데 보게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번 기회에 꼼꼼하게 우리 다니엘서 1장부터 12장까지 부지런히 읽어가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의 교훈을 얻고 멋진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귀한 발판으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두 가지를 하나 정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이 더 나을까요? 우리가 더 나을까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다니엘이 가진 성경의 지식이 더 나을까? 오늘 2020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지식이 다니엘보다 더 나을까? 이런 측면입니다. 정답은 다니엘보다 우리가 훨씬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구약의 어떤 인물들보다도 오늘 2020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오늘 환상을 보거든요. 다니엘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환상으로 보지만 우리는 그 모든 환상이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기록을 통해서 확인한 후 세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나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오늘 다니엘서 7장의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환상에 대해서 풀면서 1절에 대략이라는 말이 언급이 되어져 있어요. 환상이 구체적으로 세세하진 않다라는 겁니다. 대략적인 기록을 남겨놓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남기라고 하니까 남기는 겁니다. 다니엘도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펼쳐나갈지는 우리가 아는 지식만큼 선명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그럼 다니엘보다 훨씬 더 나은 성경 지식과 를 가지고 있으니까 더 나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반응을 하자 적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과거, 현재, 미래의 개념으로 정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과거형으로 보면요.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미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현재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지속적으로 우리 가운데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과 지배 아래 있으면 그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현재적인 삶을 통해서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과 감사와 의와 희락이 있는 곳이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현재적으로 누릴 수 있어요. 이게 신앙생활의 멋입니다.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미래적인 부분으로 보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는 왔으나, 오고 있으나 완벽하게 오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눈에 보이게 오지는 않았거든요. 지금은 감추어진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왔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재림하실 때는 그 나라를 눈에 보이게끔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최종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 과거, 현재, 미래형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말씀이 선명하게 드러난다 라고 하는 부분들 염두에 두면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 점검해 볼 부분이 다니엘서가 1장에서부터 12장까지잖아요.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1장 다음에 2장이고 2장 다음에 3장이고 3장 다음에 4장이고 이런 식으로 12장까지 쭉 연결되는 것은 아니에요. 성경의 기록은 앞뒤가 바뀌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잠시 우리가 정립하고 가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1장에서 4장이 역사적으로 보면 먼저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7장과 8장이 그 다음 순서가 되는 겁니다. 7장이 다니엘이 벨사살 원년에 환상을 본 부분이거든요. 네 짐승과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또한 8장은 숫양과 숫염소, 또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요. 이게 다 벨사살 때에 봤던 환상이에요. 그 다음에 5장으로 갑니다. 5장이 벨사살이 언급이 되어지면서 결국 바벨론이 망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9장이 그 다음 역사적 순서예요. 다니엘이 기도하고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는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6장입니다. 6장은 바벨론 다음에 일어난 페르시아, 그때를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죠? 사자굴 속의 다니엘. 그게 6장입니다. 그 다음에 10장부터 12장이 그 다음 순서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10장은 다니엘과 그리스도가 만나는 것, 11장이 성전이 유린이 되어지는 것, 12장이 장차 그리스도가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대략 이러한 순서로 역사적으로는 역사적 순서로 한다면 이런 순서로 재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 염두에 두면서 오늘 말씀 속으로 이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이 벨사살 원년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2절에 볼까요? 밤에 환상을 보는데 하늘의 네 바람이 언급이 되어져요. 하늘의 네 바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해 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펼쳐지는 모든 역사는요, 천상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통해서 이 땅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세계의 역사를 움직여 간다라고 하는 것을 네 바람을 통해서 표현해요. 큰 바다가 언급되어지죠. 이 큰 바다는 지중해라고 보면 됩니다. 또한 바다는 이 세상을 의미하기도 해요. 혼돈이 있고 아픔이 있는 세상을 바다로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 바다에서 네 마리의 짐승이 올라오는 이미지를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첫 번째 짐승이 바로 뭐냐? 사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사자인데 독수리의 날개를 가졌어요. 독수리의 날개라는 것이 군대를 의미하거든요. 어떤 나라를 의미할 것 같습니까? 우리가 느부갓네살이 꿈에서 신상을 봤잖아요. 선명하게 봤어요. 머리는 황금이고 양 가슴과 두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동이고 그 아래는 또 흙으로 되어지고 쇠로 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뜨인 돌이 와서 발을 땅 치니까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태산을 이루었다. 그 환상을 봤잖아요. 그것과 지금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짐승은요, 바벨론을 나타내요. 바벨론에 니스록 신전이라고 있어요. 신전을 들어가는데 좌우에 사자, 날개 달린 사자. 지금 이 환상에서 봤던 이 부분이 쫙 거기에 나름대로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사자는 바로 바벨론을 나타내는 겁니다. 바벨론의 나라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람처럼 두 발로 섰다라고 사절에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은 그 힘이 약화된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결국 바벨론 사자의 모습으로 일어나요. 사자는 모든 짐승의 왕이에요. 강력하게 일어나고 독수리의 날개, 아주 강력한 군대를 의미하거든요. 일어났으나 결국은 쇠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미지가 이 환상 속에 나타나요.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두 번째 짐승이 나타나는데 이 짐승은 곰입니다. 곰은요, 굉장히 용맹스러워요. 사자 앞에서도 쉽게 물러나지 않는 게 곰입니다. 그 용맹한 곰이 사자 다음에 일어난다. 어떤 나라겠습니까? 예, 페르시아를 의미해요. 페르시아 사람들은 스파르타 사람들처럼 엄격하기도 하면서 검소하기도 한 그러한 사람들인데, 곰은요, 무섭습니다. 때로는. 사자와 맞서도 쉽게 물러나지 않을 만큼의 용맹성을 가지고 있어요. 5절에 보면 이 곰이 몸 한쪽을 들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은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무너뜨리거든요. 나중에 메대와 바사 가운데 바사가 더 일어납니다. 이 바사를 페르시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 가운데 바벨론 다음에 일어난 나라를 페르시아로 보는 겁니다. 원래는 메대와 바사와 연합으로 했으나 나중에 바사가 득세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쪽 몸을 들었다는 얘기는 바사가 메대를 장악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새 갈빗대를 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정복욕을 나타내는 거예요. 많은 물고기를 먹으라 소리가 들려왔어요. 이건 하나님의 소리죠. 많은 물고기를 먹었어요. 이 부분도 새 갈빗대를 물었던 것과 연결해서 페르시아는요, 바벨론이 점령했던 영토의 2배를 점령합니다. 이 말씀이 그런 식으로 역사 가운데 풀어지는 거예요. 광활한 영토를 점령을 하게 되거든요. 이 곰은 바로 페르시아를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페르시아는요, 한 100만 대군이 항상 이동할 때마다 한다는 거예요. 100만 대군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 그 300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그 페르시아 군대가 움직일 때 땅이 진동할 정도. 굉장한 수의 군대들을 가지고 주변 나라들을 정복했던 게 곰의 모습을 가진 페르시아였다. 역사를 통해서 확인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짐승이 표범입니다. 표범. 근데 표범이 사자처럼 왕은 아니고 곰처럼 용맹스럽지도 않지만 표범은요, 굉장히 빨라요. 빠르고 먹잇감에 대해서는 지켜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먹이를 잡은 다음에요, 나무 위에까지 그 먹이를 끌고 올라가는 게 표범이에요. 왜냐하면 사자라든가 더 강한 것이 오면 뺏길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나 자기 먹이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는 게 바로 표범이라는 겁니다. 이 표범이 나타나는 것은 어디냐? 알렉산더의 헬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굉장히 빨라요.
역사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냐면 페르시아가 정복했던 지역, 그 지역을 25년 정도를 걸쳐서 정복을 하거든요. 근데 헬라는요, 알렉산더는 13년 만에 정복을 해요. 유럽을 점령할 때는 6년 만에 점령을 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예요. 표범으로 묘사한 이유가 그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 표범이 새의 날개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까 사자 같은 경우 독수리의 날개였잖아요. 새의 날개는 그만큼 힘이 약화됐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또 짐승의 머리가 넷이라고 나오죠. 결국 알렉산더는 33세 일찍 요절을 해요. 근데 그 후에 왕국이 넷으로 분열이 되어집니다. 이 부분도 이 부분을 통해서 미리 환상을 통해서 언급을 한 부분이 역사 가운데 그대로 풀어지는 거죠. 의미 있게 볼 부분은요, 네 번째 짐승이에요. 네 번째 짐승은 자연계의 짐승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니엘이 이 넷째 짐승을 보고 굉장히 무서워했다고 나옵니다. 7절에요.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했다. 쇠로 된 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나머지를 발로 밟고 모든 짐승과 달랐다는 겁니다. 10개의 뿔이 있다고 나와요. 뿔은 권세를 나타내거든요. 열은 충만한 수를 나타내요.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 짐승을 보고서 굉장히 근심이 빠졌어요. 아, 넷째 짐승이 뭘까? 넷째 짐승이 뭘 나타냅니까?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로마는 강력했습니다. 그 전에 나타났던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 모든 토대 위에 섰기 때문에 군대도 굉장히 강력했어요. 사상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도 탁월했습니다. 뭐 그리스 사상을 가져오긴 했지만 법으로 세상을 통일하기도 하고 대단했던 게 로마예요. 로마가 언어를 통일합니다. 헬라어로 로마가 지배하는 지역의 언어를 통일해요. 언어를 통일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만큼 강력한 힘이 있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합니다. 그때의 길은 군사도로인데 로마가 지배하는 지역이 뭐 분란이 나타났다, 분쟁이 나타났다, 전쟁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닦인 도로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출동을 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팍스 로마나라는 있습니다. 로마 중심의 세계 평화예요. 로마가 지중해의 모든 적들을 소탕을 합니다. 지중해 평화가 와요.
로마가 가는 곳에 평화가 정착이 되는 거예요. 로마의 힘으로 굴복하는 거죠. 이러한 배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 배경하에서 복음이 급속도로 퍼져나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벨론 시대나 페르시아 시대나 헬라 시대에 오지 않고 로마 시대에 온다라고 하는 부분을 미리 다니엘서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넷째 짐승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9절 이하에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에 대해서 묘사를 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묘사가 나타나면서 예수님이 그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바로 13절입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으니, 인자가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거든요. 사람의 모습인데 하나님이에요. 그걸 인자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인자라고 불렀거든요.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이것은 하늘 구름과 함께라는 의미예요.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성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의미를 이야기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로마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와서 결국 예수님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와 질투 가운데 십자가에 넘겨지긴 하지만 결국 로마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로마 다음에 이걸 언급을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끌어안고 대속의 죽음을 죽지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지요. 그리고 40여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지요. 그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거든요. 이게 그 그림을 나타내는 겁니다. 모든 걸 완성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권세를 받음으로 왕좌, 보좌에 예수님이 앉는 거예요. 그리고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는 것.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의 그 그림이거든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나라를 우리 가운데 주시고 최종적으로는 또 그 나라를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서 딱 보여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예요. 14절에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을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느부갓네살이 봤던 그 환상의 신상, 그것이 바로 요 벨사살 때 봤던 네 개의 짐승과 함께 엮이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가져왔고 가지고 오고 있고 완성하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쭉 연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5절 이하적인 부분은 이런 환상에 대한 해석적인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앞에 땡겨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의미 있게 보고 이제 마무리를 짓기를 원하는데요. 작은 뿔이라는 언급이 나옵니다. 이게 8절에 보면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왔다. 근데 이 작은 뿔이 사람의 눈과 같은 눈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입이 있어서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다니엘에게는 이 부분들이 매우 생소했어요. 저게 어떤 의미지? 이 작은 뿔을 우리가 적그리스도라고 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끝없이 대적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오거든요. 이걸 방해하는 거예요. 그 세력들. 어떻게 그 세력이 방해하느냐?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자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 심판하기 위해서 책을 딱 펴놓고 생명책을 펴놓고 심판을 하는데 이 작은 뿔들이 말을 해요. 큰 소리로 말을 해요. 심판자 앞에서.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요. 21절에 보면 이 뿔들이 성도들과 더불어서 싸워서 그들을 이겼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작은 뿔이, 저 그리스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고 그들을 때로는 순간적으로는 이기기도 하는 거예요. 끝없이 우리의 신앙을 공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25절에 볼까요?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한대요. 지극히 높으신 이와 성도들을 괴롭게 한대요. 언제까지요? 한때, 두때, 반때. 이게 3년 반이거든요. 이게 한편은 교회 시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최종적으로 완성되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서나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도록, 그 나라가 완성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이 작은 뿔, 적그리스도가 방해 공작을 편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려움도 겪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왕으로 앉으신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모든 걸 완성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22절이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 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이미 얻은 하나님의 나라 지속적으로 누리고 최종 완성 단계로 나아갈 때까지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하면서 그 자리로 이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승리하는 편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앞으로 이렇게 펼쳐져 갈 거니까 때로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뒤로 물러나지 마라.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라 라는 부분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 가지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길 원합니다. 이 다니엘서 7장을 통해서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5절을 통해서 봤잖아요. 이 페르시아한테 많은 물고기를 먹으라 그랬잖아요. 어떤 나라가 일어서고 어떤 나라가 망하고 하는 모든 부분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움직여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 섭리하는 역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는 늘 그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서야 된다. 흔들리지 않고 역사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걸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나아갈 필요가 있고, 로마가 여러 언어를 통일하고 사상을 통일하고 주변의 적들을 점령하고 하는 모든 부분 있잖아요. 그들은 자기들의 욕망을 따라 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 모든 부분을 활용한 분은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언어가 통일된 부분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죠. 로마가 건설한 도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해요. 다 하나님이 쓰는 거예요. 적들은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활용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섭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 두 번째는 심판하는 하나님이에요. 10절에서 봤죠? 책을 펴놓고 심판한다라는 겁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파르신. 심판이잖아요. 우리 행동을 달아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언제나 심판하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나라가 일어서고 망하는 거 다 누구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 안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면 망하는 거예요. 이 부분 염두에 두면서 우리는 그 심판하신 하나님 앞에 늘 선다라는 자세로 신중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이 완성한다라고 하는 것. 그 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큰 태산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존재들로서 이미 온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영원한 그 나라를 갈망하면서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있으면서 다니엘보다 훨씬 더 나은 지식을 가졌으니 훨씬 더 나은 기도자로, 훨씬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선생님, 우리 귀한 친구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